네, 여기 창녕이 맛집이라고 그래가지고요. 어, 대중 분식당에 왔습니다. 그건 한참 줄을 섰는데요. 들어가서 먹겠습니다.
유튜브 다 하셨습니까?
네, 일단은 만두를 시켰고요.
분명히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
어, 막국수를 미리 시켰습니다. 네. 네? 네, 저희가 와서 지금 메밀 막국수하고 메밀 왕만두를 먹었는데요. 자, 보시다시피 싹 비웠습니다. 아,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역시 소문대로 맛집이네요. 그 저희가 아까 왔을 때, 아, 제, 저희 앞에 열 팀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그 오후 피크타임이라 그런 거일 수도 있고요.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어떻게 맛있게 드셨습니까?
네, 잘 먹었습니다.
추천합니다. 추천.
<laughs> 네.
창녕에 오시거든 꼭 여름에는 이걸 드셔야 돼요.
네. 네. 왕만두 몇 개 드셨습니까?
네.
왕만두 몇 개 드셨습니까? 아, 많이 드시더라고요.
아, 왕만두, 뽕만두, 예, 메밀만두 맛있습니다.
메밀만두. 네, 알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요 근처에 창녕에 오시면요, 네, 여기 같이 들러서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강력 추천드립니다. 네, 이제 저희는 여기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얼마 전에 등재된, 아, 창녕 교동과 송현동 고분군. 그래서 요 송현동 고분동에 와 있습니다. 네, 이곳이 창녕 교동과, 아, 송현동 고분이 되겠습니다. 아, 고분이 이렇게 되어 있군요. 마침 날씨가 좋아가지고요. 여기서 일몰을 같이 보고 그리고 이제 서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조선시대 왕성, 그 이전에 신라 송시대 다 있어. 누구 왕인지. 근데 없어 이제.
이거 어떻게 사람 사람을 같이 매장을 할까?
이어지면 역사가 존재하지만
그러니까 노예가 노예가 있었. 음.
네, 이렇게 지금 고분으로 올라왔는데요. 아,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네, 고분이 지금 위쪽이 상당히 많은데요. 아직 이 고분의 주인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당시에 뭐 권력이 높은 실세였겠죠. 네, 지금 제가 영상을 담는 이유는요, 지금 날씨가 맑고 여기 아주 좋은데요. 그래서 이쪽이 그 저녁 때 노을 지었을 때 아, 아주 멋지게 사진 촬영할 수가 있어요. 유네스코 세계유산 고분과 더불어서 저 밑에 이제 창녕시를 배경으로 해서 아, 노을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여기 들으시면 이쪽 해질녘 시간에 오셔가지고 예, 이렇게 멋진 사진과 영상 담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추천드릴게요. 예, 잠시 감상하시죠. 네, 또 다른 고분은요, 요 옆에 화왕산 옆에 송현동 고분입니다. 아, 여기도 산 중턱에 있어서 저 창녕 시내가 다 잘 보이고 있고요. 야, 뒤쪽은 화왕산 쪽이 되겠습니다. 그래도 고분이 좀 많네요. 네. 십사 호, 십칠 호 고분.
여기 올라서면 안 보여. 요거 때문에 다 가려. 여기까지 오면 이렇게 안 보여. 같은데. 요 자리. 해가 이렇게 떨어질 거니까 해가 저렇게 떨어질.
네, 여기가 그 에스엔에스 핫플레이스입니다. 아, 만년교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저 위에서 사진을 찍으면 아주 잘 나온답니다.
특히 여기는 이제 봄, 가을에 특히 작가분들이 많이 오세요. 그래서 여기 벚꽃 사진을 배경으로 해서 찍고 있고요. 아, 요 위에서, 만년교 위에서 사진을 촬영을 합니다. 이렇게 포즈를 잡고요. 저 반대쪽 다리 쪽에서 카메라로 사진을 찍습니다.
없는 거야?
물은 많이 없네요. 약간 그럼 저쪽에서 사진을 찍게 됩니다. 네, 지금 저 앞에 이제 만년교고요. 저 위에서 저렇게 사진을 찍으면 만년교 아래 요 반영 사진하고요. 바로 여러분들이 보이는 이 화면에 예, 앵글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봄, 가을에 아주 멋지고요. 사진이 예쁘게 잘 나옵니다.
봄에 보면.
예, 특히 봄에 여기 작가들이 엄청 오, 오게 되고요.
벚꽃, 개나리.
오른쪽이 벚꽃, 네, 왼쪽이 또 개나리가 피고 그러면은 상당히 이쁩니다. 그래서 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쪽에 오시면 요 만년교 위에서 사-, 예,
아, 저기 가야겠네. 아래로 내려갈까?
그리고 이 아래쪽 육교 쪽에서 아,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. 멋집니다. 활짝! 네, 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사 분이고요. 지금 여기 송현동 고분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. 아, 지금 여러분 뷰가 보이시죠? 저 앞에도 고분이 되게 많고요. 지금 요 창녕 박물관 뒤쪽에도 아, 고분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이제 곧 일몰 시간이 돼서 저희가 위로 올라왔어요. 그래서 보시게 되면 저 아래 아, 창녕 시내도 보이고 있고요. 지금 서쪽에서 곧 해가 지겠습니다. 저 아래 아, 고분이 이쁘네요, 아주.
그 다행히도 지금 날씨가 흐릴 줄 알았는데 좋아서 조금 더 사진 촬영을 하고 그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멋지네요, 아주. 그래서 일몰 배경으로 사진 찍기에 좋을 것 같아요. 저 뒤에 네, 산들도 잘 보이고 있고요. 네, 지금 이제 이쪽 송현동 고분에 아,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. 아, 날씨 좋고요. 구름도 아주 멋집니다. 조금 더 뒤쪽으로 가볼게요. 여기는 이십삼 호 고분이 있고요. 뒤쪽으로도 아주 멋집니다. 지금 이제 아, 일몰 시간이 되니까 아, 바람도 석-, 적당히 불고 있어요. 또 이쪽이 좀 언덕 쪽이라서 아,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네요. 자, 이제 조만간 마무리를 하고요. 아, 저희는 이제 서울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산타는 희망일출이었습니다.
밤하늘에 은하수가 빛나고 별들이 속삭이는 이야기, 고요한 밤에 그 순간에 우리 마음 하나로 모였네. 희망의 일출, 새로운 시작, 따뜻한 햇살이 우리를 감싸네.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, 우린 함께 더 멀리 갈 수 있어. 달빛 아래서 꿈을 꾸고 조용한 바람에 귀 기울여 서로의 손을 꼭 잡으며 다가올 아침을 기다려. 희망의 일출, 새로운 시작, 따뜻한 햇살이 우리를 감싸네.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, 우린 함께 더 멀리 갈 수 있어. 어둠이 지나가고 빛이 우리를 비출 때 모든 걱정은 사라지고 희망만이 가득해. 희망의 일출, 새로운 시작, 따뜻한 햇살이 우리를 감싸네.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, 우린 함께 더 멀리 갈 수 있어. 희망의 일출, 우리의 이야기, 끝없는 길을 함께 걸어가. 서로의 빛이 되어주는 시간, 우린 함께 더 밝게 빛나.
어둠이 걷히고 아침이 오네. 새벽 하늘을 물들이는 빛, 고요한 바다 위로 서서히 태양이 솟아오르네. 찬란한 햇살이 퍼져나가 차가운 밤을 녹여가며 새로운 하루의 시작을 알리네. 희망을 품은 일출이 저 멀리 보이는 수평선 너머 빛나는 태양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 함께 걸어가리. 꿈을 향해 나아가리. 황금빛 물결이 춤추는 아침, 모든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환한 미소로 맞이하는 일출, 우리에게 힘을 주네. 저 태양처럼 빛나리라 우리들의 하루도 희망 가득한 일출과 함께 새롭게 시작하리. 저 멀리 보이는 수평선 너머 빛나는 태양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 함께 걸어가리. 꿈을 향해 나아가리. 황금빛 물결이.
밤하늘에 은하수가 빛나고 별들이 속삭이는 이야기, 고요한 밤에 그 순간에 우리 마음 하나로 모였네. 희망의 일출, 새로운 시작, 따뜻한 햇살이 우리를 감싸네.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, 우린 함께 더 멀리 갈 수 있어.
달빛 아래서 꿈을 꾸고 조용한 바람에 귀 기울여 서로의 손을 꼭 잡으며 다가올 아침을 기다려. 희망의 일출, 새로운 시작, 따뜻한 햇살이 우리를 감싸네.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, 우린 함께 더 멀리 갈 수 있어. 어둠이 지나가고 빛이 우리를 비출 때 모든 걱정은 사라지고 희망만이 가득해. 희망의 일출, 새로운 시작, 따뜻한 햇살이 우리를 감싸네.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, 우린 함께 더 멀리 갈 수 있어. 희망의 일출, 우리의 이야기, 끝없는 길을 함께 걸어가. 서로의 빛이 되어주는 시간, 우린 함께 더 밝게 빛나.